도모배찌 무한산 재미는 반송가 무사하브니다 매력돈 오리포스존 자르베치 현니 무사랑 페요르르레 이 후후후 후라보노.
자, 최성근 선수, 일단 최성근 선수도 24포인트로 올랐는데 역시 B조에서는 주목받는 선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도모다찌 현실적으로다가 최고의 에이스 두 명이 펼치는 1대1 대결 바로 갑시다. 사실 이게 타임 어택 기록 2초 차이 나더라도 빌리지 고가 같은 데는 비빌 수가 있어요. 드래프트가 있어갖고 다 쫓아가게 돼 있습니다. 아, 중계 재밌다고요? 뭐 했다고? 아하! 야, 뭐냐 이거? 아, 이게 뭡니까 이게? 두 분 되게 긴장하셨네. 나랑 할 때 긴장 하나도 안 하시더니. 어허, 이거 긴장하셨네. DDBG 선수 긴장하셨습니다. 초 아웃코스로 끌기를 시도했지만 실패하면서 똑강님이 앞으로. 네, 똑강이가 앞으로 가고 있지만은 카트라이더 특성상 앞에 가면은 불리하다. 운동장 맵에서는 앞으로 가면 불리하다. 예, 1번마, 2번마, 1번마, 파란마, 파란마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빨간마 뒤에 쫓아가는 도모비지 선수가 여기서 드래프트를 한번 드래프트를 받아서 여기서 밀어 제껴야 돼. 여기서 밀어 제껴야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끌어야죠, 끌어야죠. 끝까지 휙 뚫어야 돼. 아, 쌉었어요. 자, 두 번째 경기. 예. 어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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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화 이상한 나라의 문 나랑 골랐으면 패스 외쳤을 겁니다. 역시 이번에도, 예, 2라운드에서도 먼저 치고 나가는 1번마 도모비지 선수. 근데, 예, 맵이 상당히 깁니다. 동의문은 상당히 길죠. 예, 별로 할 말이 없어요. 2렙부터니까요. 좀만 쉬고 있을게요. 자, 승부는 지금부터! 승부는 지금부터 치고 나가는 빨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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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마. 좋아요. 끌기 좋아요. 빨간마, 빨간마. 약간의 흐트러졌지만, 이때 똑강이가 잡을 수 있지 않을까, 거리를 좁힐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그렇죠. 화면에 이제 파란마, 파란마, 파란마 보이기 시작하면 파란마 추월했습니다. 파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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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마 치고 나갑니다. 파란마. 어휴, 디펜스! 하면서, 똑강이가 거리를 벌렸죠? 예, 치고 나갑니다. 똑강좌, 똑강좌 치고 나갑니다. 디디비지 선수가 어떻게 추월할 수 있을지 한번, 예, 지켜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디디비지 선수 의외로 뒤에 쫓아가니까 라인이 좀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앞에 달릴 때는 몰랐는데 뒤에 달리니까 약간 긴장하는 것 같습니다. 어휴, 마음이 급해요. 마음이 급해요. 라인이 벌어지고요. 어떡할까요, 이거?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어떻게, 다 쫓아왔어요! 다 쫓아왔어요! 파란마, 빨간마, 파란마, 빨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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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펜스! 하지만 똑강이 무너졌어요. 빨간마 그대로 골인. 물 한 잔만 떠볼게요. 예, 주둥이 터는 것도 힘드네요. 뇌절 어비스 숨겨진 바닷길. 평소에 똑강이 나랑 질게임하면서 이 맵은 전혀 하지 않았는데, 과연 도모비지 선수를 상대로 선방해줄지 모르겠네요. 그에 반해서 도모비지 선수는 매우 안정적으로 빌드를 가져가고 라인도 괜찮아요. 연습 많이 한 모양이죠? 우리는 전혀 안 하는데요, 그죠? 우리는 이 맵 나오면 바로 강종 때리던지, 예? 패스를 오지게 외칠 텐데요, 그죠? 저기 톱니바퀴 걸려가지고 감동 먹었지만, 오, 이게 바로 파라곤인가? 도모비지 선수 이거 보면은 슬로 체인저가 3000, 여기서 실수하면서 똑강자, 똑강자, 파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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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쌉. 네, 제 4경기 맵 고르겠습니다. 제 4경기 월드 뉴욕 코로나 대질주예요. <laughs> 출발. 쇼쇼풀 하면서, 예, 빌드 또 안정적으로 가져가고 있는 도모비지 선수. 역시 러너의 성향이 매우 강해요. 예, 앞에 갈 때, 예, 흔들림이 없습니다. 거기 뒤에 이제 쫓아오는 이제 도모, 아유, 모서리 한번 박았죠? 모서리, 사포치. 그래서 도모 똑강 같은 경우에는 저랑 질게임을 많이 하면서 기교파예요. 난 제가 어떻게 움직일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도. 금방 쫓아가가지고 엉덩이 터치를 한번 할 것 같은데, 이 맵은 한번, 예, 삑사리 나면 끝나는 겁니다. 삑사리 나면. 아이고! 아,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저기 뒤에 보이기 시작했으니까 아직 모르겠습니다. 한 번은 겹칠 것 같은데, 여기서 뒤를 어떻게 피하나? 빌드가 꼬였죠? 빨간마, 빌드가 꼬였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 모르겠는데, 뒤에서 부스터를 충분히 챙겨온 도모 똑강 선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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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점프 뛰었어요! 여기 점프 뛰었어요! 이야, 잠깐만, 잠깐만, 어떻게 돼, 어떻게 돼, 100m 달리기 시작! 님프 바다 신전의 비밀. 비밀스러운 구석이라고는 하나도 없지만 맵 이름은 아무튼 그래요. 예, 도모 비지 선수가 계속 실수를 연발하고 있습니다. 연발하고 있어요. 연발을. 도모 똑강 선수는 지금 있는 힘 없는 힘, 뭐 젖먹던 힘까지 다 짜가지고 지금 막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도망가야 돼요. 잡히면 안 돼요. 여기서 도모 비지 선수가 여기서 많이 좁혀지거든요. 아, 또 박았어요. 또 박았어요. 이러면서 거리차 못 좁히면서 2랩 출발합니다. 2랩 출발합니다. 아, 두 분 다 이 빌드가 약간씩은 꼬여가지고 뉴커팅을 자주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여기는 뭐 쉬운 구간이라서 여기서는 뭐 뒤집히는 일은 없을 것 같고, 여기서 점프하면서 세 번째 부스터를 써야죠. 그렇죠. 부스터 두 개를 갖고선 여기서 해초류 빌드를 먼저 가져가나? 해초류 빌드 성공했어요. 예, 이러면서 추월이 가능하죠.
황금목명 비밀 장치의 위험은 도모 똑강이랑 나랑 별로 안 했던 맵인데, 거의 클럽전 말고는 안 했던 맵인데 6번째 맵으로 선택했죠. 출발! 맵 이해도가 없기 때문에 중계하지 않겠습니다. 예. 아, 인천 차이나 베이징 골목길 경기 시작했고, 당연히 앞서가는 도모비지 선수. 출발 오지게 빨라요. 출발 오토 클릭을 해놨나? 출발 오지게 빠릅니다. 좋아요. 자, 게임은 지금부터 둘 다 부스터를 오지게 모아놨을 겁니다. 아이고, 드래프트 터지면서 다 쫓아왔어. 다 쫓아왔어. 다 쫓아왔어요. 하지만 박으면서 다시 똑강이가 앞으로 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시 왕클기를 시도하는 도모비지 선수 점프 뛰었어요. 어허, 이거 어떻게 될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인코스, 인코스! 아유, 아슬아슬, 아찔아찔. 벽에 또 훑으면서 거리 벌어지는 도모비지 선수. 여기서 드래프트 한번 봤거든요? 안 봤네요? 어쩔 수 없죠. 아, 저희는 항상 약자의 편에 서가지고 조금은 편파 방송이 있을 수도 있어요. <laughs> 잘하는 사람보다 못하는 사람들이 아직 많기 때문에 대중을 위한 그런 중계를 하고 있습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아이고, 얼마나 속상했는지 영 로비를 고르면서 먼저 치고 나가던 똑강 선수. 하지만 도모비지 선수도 예, 이 맵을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그냥 봐도 잘하는 것 같아요. 맵 이해를 잘 못하겠지만 얘 잘하는 것 같습니다. 예, 똑강 선수 그래도 도모 똑강 선수 클럽전 할 때 이 맵 하면 항상 1등 했거든요. 예, 유명 길드랑 붙어도 얘는 여기 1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대해볼 만한 상태입니다. 왜 이 맵을 골랐겠습니까? 잘하니까 골랐겠죠? 어이구, 무섭습니다. 바오 뒤통수가 저렇게 무섭긴 처음이에요. 맞죠? 바오 뒤통수가 저렇게 후광이 빛날 정도로 화면에 빼꼼빼꼼 보일 때마다 무섭습니다. 여기 이제 철근 잘 피해야죠. 예, 철근 잘 피해서 가야 돼요. 도모 똑강 선수 백미러에서 사라지질 않아요. 어휴, 뒤통수 존나 무섭죠? 다 쫓아왔죠? 다 쫓아왔죠? 똑강 선수, 예, 감속이 좋은 흑기사를 이용해가지고 헤어핀 때 한번. 아, 여기서 실수하는 도모비지 선수. 여기서 실수하는 도모비지 선수. 하지만 금방 쫓아가죠. 저게 파라곤인가 봅니다. 그러니까 저도 파라곤 갖고 싶어요. 이거 뭐죠? 오사칸 다리죠? 포레스트 오사칸 다리인가? 아무튼 그런 그지 같은 다리인데 어려운 맵이에요, 이거. 예, 이번에도 먼저 치고 나가는 도모비지 선수죠. 1레벨은 별로 극박한 상황이 나오지 않을 것 같아서. 아우, 인코스 잘 파네요, 도모비지 선수. 라인 좋네요. 라인 좋아요. 야, 아유!
이건 칭찬 공격을 들었나요? 자, 이 맵은 옛날에는 뭐 노멀 랜덤에도 잠깐 있었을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저도 잘 아는 맵인데요. 한번 보시죠. 맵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 이제 저 웅덩이 빠져도 되고 안 빠져도 되고, 잘못 빠지면은 공중으로 튀어 오르고 뇌절하고, 여기서 바꿨어요. 야! 이러면은 2렙 후반까지도 드래프트 거리가 안 나옵니다. 저 통나무에서 한번 떨어지면은 2렙 후반까지도 쫓아갈지 의문이에요. 이거 힘들어요. 끝났다고 봐야 돼요. 아유, 그래도 슬롯 체인저까지 바꿔가면서 열심히 쫓아가는 도모배찌 선수. 아유, 열심히 하는 모습 아주 보기 좋아요. 보기 좋습니다. 이런 정신으로 해야 돼요. 도모 똑강 선수 역직잭을 골랐어요. 역직잭. 저라면 쌍욕을 박았을 겁니다. 저라면 쌍욕을 박았을 겁니다. 하지만 이 두 분은 도모다찌 1군이기 때문에 뭐 이런 거 안 한 것 하지 않아요. 어차피 다 아는 거기 때문에. 예, 이번에도 먼저 치고 나가는 도모배찌 선수. 예, 빨간마, 빨간마. 시작부터는 약 1분 정도는 무조건 도모배찌 선수가, 예, 원샷을 받아요. 방송 욕심 참 많다, 이렇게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한 뉴커팅만은, 아우고! 나무 울타리도 많은데 심지어 짱돌 박아놓은 거에 박았어요. 짱돌 이렇게 박아놓은데 거기 박았어요. 차 앞에 프레임마저 나갔을 것 같은데 엔진룸까지 먹었을 거거든요. 2차 상태로 쫓아갈 수 있을지 좀 잘 모르겠습니다. 아이고, 이 정도면 보험 처리, 전손 처리하고, 이거는 폐차예요. 폐차. 폐차 수준인데 쫓아가고는 있습니다. 이거 될까요? 될까요? 거의 근데 다 쫓아왔네요. 예, 어우, 뭐 어찌저찌 해가지고 다 쫓아왔습니다 벌써. 도모 똑강 선수가 라인이 자꾸 흐트러져요. 라인이 자꾸 흐트러져요. 그런데도, 예, 똑같이 흐트러져요. 예, 여기 또 한 번 박으면 끝이죠. 이거는 갔다고 봐야죠. 이건 어렵죠. 이건 내가 앞에 있어도 이길 것 같습니다. <laughs> 담배가 마렵습니다. 죄송합니다. 방송사고입니다. 대놓고 방송사고 치기. <laughs> 뭐 어때요? 내 방송인데. 맞죠? 역사빙. 역시 세계관 최강자들의 대결이라서 그런지 맵 선택이 아주 뇌절이에요. 저랑 할 땐 이렇게 고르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